출장 갔는데 퍼블리셔가 게임을 발매함. 뭐 디비니티 시리즈에 대한 이야기더라고요. 저도 보니 디바인 디비니티. 결국에는 이 제작사들이 대박을 쳤다 하더라고요. 나중엔. 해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디비니티 나중에는 EA로 퍼블리셔가 옮겨가서. 이런 거 보면은 사실 퍼블리셔와 개발사 간의 갈등이 참 흥미롭긴 해요. 누구를 욕할 수는 없어. 개발사. 사실 퍼블리셔가 되게 중요하긴 해요. 결국엔 이것도 퍼블리셔를 욕할 게 아닌 게 결국 퍼블리셔가 빨리 발매했기 때문에 시장에 초반에 어느 정도 안착할 수 있었고 후속작이 대박을 쳐서 결국에는 서로서로 좋은 결과를 나타냈다 생각해요. 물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겠지, 개발사한테. 근데 퍼블리셔 입장도 기획 입장이 좀 그렇죠. 그러니까 우리가 다 이해를 해줘야 될 것 같아.